캔버스엔 재추천 7일 만에 80%, APR, 심플랫폼, 파마리서치 축하드립니다. 다음 데이터 관련주 볼게요. 이재명, 광주의 국가 AI 컴퓨팅 센터를 확충한다. 이에 한싹, 모아데이터, 나무기술, 데이터솔루션이 가장 크게 오늘 반응이 나와줬고요. 한싹 월봉 발목자리입니다. 신규 상장주 크게 빠졌다가 신저가 찍고 옆으로 횡보하는 박스를 보여주고 있죠. 6,000원 종가상 안착이 중요하고요. 다음 모아데이터 월봉, 얘는 아직 역배열에 갇혀 있습니다. 1,500원 안착, 이전 맥점 1,500원 안착 중요하고요. 동전주 구간이니까 좀 조심할 필요 있고, 나무기술도 동전주 구간에서 치고 올라오네요. 얘도 1,700원 정도 안착하는 게 중요하겠고, 역배열 돌파를 시도하는 자리입니다. 다음 데이터솔루션, 얘도 월봉 역배열 돌파를 시도하다가 밀려있는 상태, 5,000원 안착하는 게 중요하고요. 한싹, 최근 1년선에서 자꾸 정직하게 저항이 걸리죠. 이렇게 1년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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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1년선. 오늘 장중 돌파만 하고 종가상 안착은 실패를 했습니다. 5,900원 정도를 종가상으로 안착해야 회복이 되는 거고요. 아주 정직하게 1년선 저항이 뚜렷하게 나와주고 있다. 전고는 6,500원, 전고 맞고 꼬리 달렸네요. 다음 전고는 8,000원 살짝 미치고요. 중간으로는 7,000원 정도 보면 되겠죠. 위로 저항대로 해보시고, 지지는 오늘의 시가, 그리고 하나, 둘 추가적으로 더 보시면 되고, 좀 더 짧게 볼 거면 이렇게 중간 넣어주시면 되고, 이거 밀릴 때 크게 밀립니다. 최근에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30% 이렇게 크게 떨어지는 거, 지금도 고점 대비 마이너스 30% 나온다 치면 여기 4,000원 초중반까지 떨어지는 거니까 그 점은 주의를 하도록 하시고요. 제일 중요한 게 오늘의 시가, 반년선 일치하는 5,100원 정도를 지켜주는 겁니다. 여기를 지켜야 빠르게 반등이 나올 수가 있어요. 약간 역배열로 좀 잡혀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렇게 역배열로 지금 좀 잡혀 있어 가지고 꼬리가 오늘 나오긴 했지만 캔들 몸통 기준으로는 역배열이니까 이렇게 떨어졌다가 반등 나오는 최악의 흐름도 생각은 할 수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다음 모아데이터, 동전주 구간이니까 조심하시고, 얘는 반년선 기준에서 저항이 좀 걸렸고 오늘 1년선 정직하게 때려주고 밀렸죠. 반년선 안착 못했고요. 터치만 했고 종가상으로 1,300원을 안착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 이제 요 사이에서 또 박스가 나와줄 수 있을 것이고, 여기 올라서면 다음 2년선까지 또 이렇게 계단식으로 올리는 박스를 만들 수 있겠죠. 지금은 121선 안착이 중요한 자리다. 지지는 어제 시가 1차로 보도록 하시고요. 어제 시가 1100원 정도, 다음 1000원, 신저가 910 보시면 돼요. 동전주 구간 조심. 다음 나무기술. 나무기술은 2년선을 때렸습니다. 1850 안착이 중요하고요. 자, 1년선 안착을 못했죠. 1650 시간외로 좀 반응이 나와줬고, 얘도 마찬가지로 장기이평 기준으로 지지 저항 잡고 대응하시면 돼요. 여기 1년선 근사치 가격에서 자꾸 밀렸고 현재 1년선 안착을 못했다. 종가상으로 1650을 안착을 하는 게 중요하다. 지금 박스는 요렇게 박스 돌파는 나와줬고요. 밑에 지지도 더 보면 1400, 1300, 그리고 최근에 여기 저가 1200 정도 보시면 됩니다. 다음 데이터 솔루션, 얘는 2년선에서 자꾸 저항 걸리죠. 자, 다 똑같이 장기평 기준으로 저항이 걸리면서 힘싸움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이제 큰 박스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으니까 박스 상단에서 밀리면 요 하단까지 떨어지는 걸 생각해야 되는 거니, 여기 안착 실패하면 박스 중앙 4600원, 지금 중앙까지 떨어졌네요. 4600원까지 떨어졌고, 그냥 또 4000원 초반까지 내려갔다가 반등 나오는 것도 생각을 하면서 대응을 하도록 합시다. 이렇게 좀 정직하게 정직하게 움직여 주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여기를 또 지켜주면 이렇게 반등이 나오겠지만 밀리면 똑같은 패턴으로 하단까지 떨어졌다가 반등 나오는 흐름을 주의를 하도록 하자.